안녕하십니까. 둔산동 K&A 공부방 동아샘입니다. 이제 보통 이제 부모님들 이제 상담하다 보면 이제 어머니들은 관심이 좀 많은데 이제 아빠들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무관심이 도와주는 거다 해서 이제 무관심하게 있다가 설명드리면 굉장히 좋아하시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빠들을 위해서 이거 찍는데요. 이렇게 성공한 아빠들 있습니다. 성공하신 아빠들. 그래서 어릴 때부터 아이들 놀러도 자주 데려가게 하시고 대우도 충분하게 하고 해주고 여러 가지 이제 아이들을 위해서 돈 벌고 이제 참고 참고 이렇게 계시다가 이만큼 했는데 그 지원도 충분히 과외도 시킨 것 같고, 그쵸? 그 다음에 충분히 아이가 공부를 열심히 하는데 아니 도대체 우리 아이 성적이 왜 그러냐고, 이게 머리가 나쁜 거냐고, 도대체 엄마를 닮았냐고 아빠를 닮았냐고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 그런 자녀의 지금 현재 노력으로 얼마나 도대체가 발전할 수 있는지 변화 예측을 못 하시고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아빠시대와 이제 저 나이 시대겠죠. 아빠시대와 아이의 시대가 얼마나 많이 변했는지를 설명드려서 아빠들이 좀 이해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첫 번째로요. 분량상으로 어마어마하게 많이 발전했습니다. 일례를 들어서 저희 때 진달래꽃은 고3 때 배웠거든요. 근데 요즘 아이들은 중학교 때 배웁니다. 그러니까 저희 때 배웠던 모든 국어 내용이 전부 다 중학교로 내려갔어요. 국어만 그럴까요? 과학도 사회도 저희 때 배웠던, 고등학교 때 배웠던 내용들이 전부 다 중학교 때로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초등학교에서 문제가 굉장히 쉽게 나오다가 중학교로 올라갈 때 엄청나게 당황하게 되고 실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습니다. 그래서 제일 첫 번째 겪는 어려움은 이 초등학교에서 중학교를 성공적으로 안정되게 학습을 쫓아갈 수 있도록 대비를 하지 않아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국어만 그럴까요? 수학 같은 경우에는 저희 때는 정석 하나 풀고 조금 더 하는 학생들이 이제 실력 정석 하나 풀면 되는데 지금은 문제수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개발이 됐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그래서 21번 수능 30번을 맞추려면 거의 우리나라에 있는 문제를 다 푼다고 생각하고 풀어야만이 100점이 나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 분량 자체가 아빠 시대가 1이라면 글쎄요, 한 20배가 증가했다고 생각을 하시는 게 정상적일지 모르겠습니다. 제 감입니다. 하여튼 최소한 10배 이상은 증가했습니다. 따라서 아빠 시대에 공부했던 시간보다 물리적인 시간이 정말 10배 이상의 시간이, 공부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빠가 보기에 아빠 시대의 시간만큼 공부를 하면, 그러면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이제 섣부른 판단일 수 있습니다. 이제 분량이 이렇게 국어, 수학도 그러냐, 영어도 굉장히 많이 발달했고, 사회나 과학 같은 경우에도 저희 고등학교 때 배우던 게 다 중학교에 내려가고, 고등학교 때는 또 새로운 더 자세한 이론들이 새로 만들어진, 아빠가 졸업하고 이후에 만들어진 이론들이 무수하게 많이 등장을 하기 때문에 양 자체가 엄청나게 늘었기 때문에 양이 는 만큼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게 됐다라는 걸 이해하셔야 되고, 양이 는 만큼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한데도 불구하고 이것들을 중학교 때나 고등학교 때 물리적인 시간으로 한 번에 이걸 다 해낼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사람들이 선행학습, 왜 가장 많이 시간이 걸리는 수학을 선행학습을 하는구나 라는 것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자, 두 번째로요. 양만 늘었느냐, 문제 수준도 저희 때는 단순하게 개념을 묻는 거라면 지금은 이제 심화된 개념이나 아니면 이 심화된 개념들이 엮여있는 변형 문제를 냅니다. 그러니까 우리 시대의 문제 수준이 기본 개념을 충실하게 공부하면 어느 정도 연습을 하면 풀 수 있었더라면 지금은 기본 문제를 변형시키고 꼬기 때문에 교과서 중심으로 공부를 쭉 하면 그러면 내신 점수에서 인문계 고등학교에서 50점 정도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빠들 시대처럼 아이 수석 하나들이 말하잖아. 교과서 중심으로 좀 열심히 해 라고 얘기하면 아이가 50점 이상을 맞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자, 문제집도 3등급 문제집, 2등급 문제집, 1등급 문제집, 그 위에 1등급 아이들만 또 보는 최상급 문제집이 있어서 저희 때는 책을 공부하고 참고서 한 권 정도 공부했다면 책하고 한 권, 지금은 보통 7권에서 8권을 풀어야 가능하다는 것이죠. 따라서 아이가 어떤 부모님은 그러세요. 왜 이렇게 책을 많이 사냐고. 그걸 다 풀고 거의 고등학교 3학년 같은 경우에 한 과목당 한 20권에서 30권의 문제집을 풀고, 실제적으로 이 아파트 바닥에서 아파트 천장까지 한 번 이상 왕복을 하는 걸 공부 잘하는 기본적인 조건으로 보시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옛날보다 더 많은 문제의 유형, 더 다양한 문제를 겪지 않으면 아이들이 해결할 수 없을 만큼 복잡해지고 깊어졌다라는 것도 이해하셔야 합니다. 자, 더욱이 아빠 시대에는 경쟁이라고 해봐야 잘하는 학생 몇 명이 경쟁을 하고 나머지는 뭐 공부 안 하고 자기 먹을 거, 공장을 하던 뭐를 하던 일할 거 찾고 그랬습니다. 더구나 이렇게 치열하게 경쟁을 해서 살아남는 것, 뭐 그때도 경쟁은 있었지만 죽기 살기로 각오하는 만큼의 경쟁은 없었습니다. 냉정하게. 하지만 지금 시대에는 웬만큼의 경제 수준이 다 발전을 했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전폭적으로 밀어줍니다. 전폭적으로 밀어주기 때문에 아이들이 경쟁할 준비를 하고 있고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쟁 자체가 0점, 소수점, 내신 같은 경우는 소수점 뭐 2.237 해서 소수점 세 자릿수, 357 하면 이렇게 소수점 세 자릿수까지 경쟁을 하게 되고, 보통 대학에 입학하게 되면 이게 합격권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그려집니다. 거의 이게 1점 차이밖에 안 납니다. 여기가 한 2점 차이밖에 안 나고. 따라서 거의 1점 단위로 1점, 한 문제가 보통 2점이나 4점이거든요. 표준 점수로 치면 어떤 거는 수학 마지막 문제는 20점도 잡아먹지만 이 1점 차이로 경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아이들이 피말리는 경쟁 속에서 내신 등급이 나오고 그 다음에 대학 입시에서 경쟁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아이들이 실질적으로 85점, 때에 따라서는 국어를 한 문제만 풀렸는데도 불구하고 3등급이 나오는 결과가 나온 적도 있습니다. 따라서 아이들이 아빠 시대에는 겪지 못한 엄청난 경쟁을 겪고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자, 교육 방법에 있어서도 아빠 시대에는 학원 수학이나 영어 가고 아주 부잣집은 과외를 하고 하지만 지금은 학원, 공부방, 교습소, 과외, EBS 아니면 유료 강의, 인터넷 강의 하는 것처럼 수많은 공부 방법, 학습지도 발전이 돼 있고 프로그램도 발전이 돼 있기 때문에 수많은 교육 방법, 공부 방법의 프로그램들을 제공을 해줍니다. 따라서 아이들이 어떤 아이는 그 교육 방법을 절묘하게 연결해서 본인의 필요한 거에 따라서 시행착오를 덜 겪으면서 많은 양을 해결해 나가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그 수많은 자료 속에서 허우적거리면서 시행착오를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이걸 하자니 이것도 해야 되고, 이걸 하자니 이것도 해야 되고, 이 방법으로 들어보자니 이렇고 하면서 학원이나 이런 데서 시행착오를 겪기도 합니다. 자, 어떤 아이는 학습지만 10년을 풀고 영어를 3등급을 받기도 하고, 어떤 아이는 그 학습지를 푸는 사이에서 또 다른 것들을, 어떤 아이는 학원만 다니면서 학원의 시스템에 온전히 맡겨다가 등급이 낮기도 하고, 어떤 아이는 뭐 저처럼 공부방에 들어갔는데 인정에 딸려서 하다가 제대로 하고, 그러니까 수많은 교육을 제공하는 사람들을 그 아이에 맞추어서 제공이 되어 있는지 판단하지 못한다면 아이에게 시행착오와 시간의 낭비를 가져오게 되고, 아이가 더 발전할 수 있는 피크치까지 발전을 해야 경쟁이 되는데, 이 피크치까지 경쟁할 수 있는 시간을 허비하기도 합니다. 자, 더구나 지금 현재 아이들은 수행평가를, 우리 때는 그냥 과제 숙제였지만 지금은 이게 다 점수화되고, 또 저희 때는 그냥 활동을 좀 하면 되지만 지금은 학생부 종합전형이라고 해서 봉사활동하고 논문 쓰고 아니면 동아리 활동하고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모두 점수화되고 기록화되기 때문에 학교생활 전체가 어떤 활동이든 전부 입시와 관련이 되어버렸습니다. 때문에 이 봉사활동도 입시와 관련돼서 기본적으로 안 할 수, 우리 때는 안 하는 사람도 많았는데 기본적으로 해야 되고, 동아리 활동이나 아니면 학교 단체 활동도 안 할 수 없을 만큼 다 참여를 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시간, 이 수행평가나 스펙을 쌓는 것이나 봉사나 동아리 활동을 시간 관리를 제대로 하지 못하고 하면은 굉장한 시간을 소모를 하게 되고, 이 시간 소모는 결국은 공부할 수 있는 절대 시간의 부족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자, 여기다가 실제적으로 학교는 진도를 중위권 학생에 맞추는데 이 수업 자체가 여기가 70점이나 80점에 맞춰서 한다고 치더라도, 그죠? 학교 수업을 70점, 80점에 맞춰서 70점 평균 학생에 맞춰서 하더라도 경쟁은 지금 사탐 같은 경우에는 44점, 45점 한두 개를 틀리면 3등급이 나오는 거, 두 개를 틀리면 3등급이 나오고, 국어도 두 개를 틀리면 2등급이 나오는 경우도 많고, 수학도 두 개를 틀리면 뭐 연고대 서울대는 물 건너가게 되는 것만큼 이 기본적인 점수는 보장을 하지만 수능이 그 상위권 점수에는 한 문제당 대학이 한 등급씩 달라질 만큼 처절하게 차이를 보입니다. 이 차이가 온전히 학생 본인의 몫으로 돌아갔기 때문에 이 학교에서 나간 진도를 충실하게 따라가는 말을 하기가 지금 쉽지 않아졌다는 것이겠죠. 결국 90점을 맞아도 3등급이라면 90점에서 100점 사이에 수많은 어디에서 나올지 모르는 부분을 학생이 어떻게 공부하느냐에 따라서 점수의 차이와 등급의 차이가 갈리는 것입니다. 따라서 기본 실력이 없거나 공부를 안 했다는 것은 아니죠. 그렇지만 성적은 담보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거기다가 이런 아빠 시대에는 정보 자체가 필요 없었어요. 거의 학교에서 정해주고 학교에서 가고 특별한 게 입시할 때 눈치 게임 조금만 하고 하면 끝났었지만 지금 아이의 시대에는 굉장히 다양한 2천여 가지가 넘는 입시 시스템이 있고, 그 다음에 학생부 전형과 논술시험과 정시, 그 다음에 특수대학 시험은 거의 각기 색다른 전혀 다른 입시 준비의 스타일처럼 내신 이게 호환이 되지 않을 만큼의 특색을 보이면서 하나에 집중하지 않으면 골고루 다 해서는 경쟁력을 급격하게 악화시킬 만큼의 전문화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현재 시대에는. 따라서 이 입시 정보에 따라서 아이에게 개략적인 입시의 방향성을 설명해 줄 수 없다면 아이가 공부를 하는데 항상 불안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입니다. 자, 저희 때는 초등학교 때 즐겁게 공차고 놀고, 중학교 때 조금 정신 차려서 공부하다가 고등학교 때 열심히 공부를 하면 됐어요. 하지만 지금은 초등학교 빠른 아이들은 4학년, 보통은 5학년, 늦은 아이도 6학년 때 중학교 수학을 시작하고, 그렇게 선행을 시작해서 중학교 중반 정도, 중학교 마치기 전에 고등학교 과정을 한두 번 정도, 보통은 한두 번, 많이 보는 학생은 5번, 이렇게 한 3번 정도 보지 않으면 실질적으로 고등학교 입학했을 때 학교에서 나가는 수학 진도에 뒤에 있는 상위권 문제까지 모조리 한 5권의 문제집을 실제로 풀면 다른 내신은 전혀 할 수 없는, 시간을 빼낼 수 없는 수학 한 과목만 해결하더라도요. 그래서 수학을 1등급을 계속 맞더라도 나머지 과목은 전혀 할 수 없는 시간상으로 불가능한 시스템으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설명드리면서 단적으로 책 읽는 것만 해도 그렇습니다. 아빠 시대에는 책을 읽는 책이 그렇게 많지 않았고 책을 일주일에 한두 개 읽어서 한 달에 4권을 읽으면 아, 책 많이 읽었다. 10권 읽었다? 허, 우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현재 아이의 시대는 초등학교 때 책을 많이 읽는 학생들은 1년에 700권에서 1500권, 결국은 하루에 3권 정도의 책을 초등학교 때 읽고 중학교 때도 거의 하루에 한두 권의 책을 읽는 집도 무수하게 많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많다는 것, 열심히 한다는 것, 이만큼 해야 된다는 것이 세월에 따라서 시대에 따라서 엄청나게 달라졌다는 것을 이해하셔야죠. 자, 친구네 집에 가서 친구가 대학 교수인데 아이들 가르치는 거를 양보하고 그냥 멀리서 바라보다가 도대체 학원을 왜 가야 되냐고, 진짜 학원을 가야 돼? 라고요. 그냥 혼자 책 보고 풀면 되잖아. 애도 똑똑하고. 그렇게 얘기하는 학생에게 그 현재 아이의 시간, 물리적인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학원이나 과외의 도움을 받아서 할 수 있는 양을 해내려면 이 정보를 찾고 좋은 문제를 고르는 시간, 그 아이의 약점을 빠르게 정리하고 또 다른 약점을 찾아나가는 시간, 그 아이에게 해나가는 순서를 컨트롤하고 조절해주는 것 때문에 학원을 갈 수밖에 없다고 권해준 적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아빠 시대보다 엄청나게 달라진, 아빠 시대보다 엄청나게 달라진 아이의 시대는 현재 경쟁이 가속화되고 일자리도 쭉 줄어들고 여러 가지, 그죠? 이 부익부 비익비 되면서 거대 재벌들이 일자리를 만드는 능력이나 회사를 독점하고 그 속에서 취업해서 살아가는, 그 부속품처럼 살아가는 자본주의 시대에서 경쟁이 날로 날로 치열해지는 시대에서 변해가는 교육 환경, 변해가는 현재 교육 환경에 대한 이해가 없다면 차라리 아빠는 가만히 잠자코 있고 엄마가 쫓아다니면서 그래도 아는 만큼 보인다고 엄마가 교육을 전담하게 되는 것이 어쩔 수 없어 보입니다. 자, 하지만 실제적으로 이렇게 분량이 많더라도, 문제의 수준이 올라가더라도, 경쟁력이 치열해지더라도, 교육 방법이 다양하더라도, 여러 가지를 해야 하더라도 아빠 시대에 공부를 했던 많이 쓰고 많이 쓰고 많이 쓰고 정리하고 스스로의 힘으로 정리하고 스스로의 힘으로 이해하는 것은 결국 상위권으로 진행하기 위해선 기본적으로 필요한 능력이고, 스스로 의지를 가지고 하는 것은 당연히 공부를 잘하는 기초적인 자명한 원리입니다. 다만 이렇게 쓰고 이해하고 정리하는데 분량이 많아지고 문제 수준이 깊어지고 복잡해지고 경쟁이 치열해지고 교육 방법이 다양해지면서 여러 가지들을 해야 하고, 그렇지만 실질적으로 학생에게 제공되는 것은 많지 않기 때문에 그 플러스 알파를 어떤 식으로든 채워야 효율적인 경쟁의 가능성이 생긴다는 것이겠죠. 때문에 결론적으로 아빠 시대와 현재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그죠? 컴퓨터만 하더라도 없던 것이 생긴 거잖아요. 어마어마하게 많이 변했다는 것을 이해하고 그 변한 것들이 어떤 것들인지, 그런 것 때문에 우리 아이가 힘들어 한다는 것을 이해해 주는 것은 필요해 보입니다. 따라서 부모님, 아버님들을 위해서 이 동영상을 남깁니다. 아버님들이 믿어주고 기다려주는 만큼 아이들이 성장할 것입니다. 다만 그렇게 기다려주고 믿어주는 것이 아빠 시대의 방식이 아니라 현재 초등학교 때부터 믿고 바래주면서 일찍 일찍 아이의 진로나 아이의 성장 과정의 어려움을 차근차근 이해했을 때 가능하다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